네, 안녕하세요. 차선석입니다. 자, 휴림로봇 뭐야, 이 작전이라고 놀라서 들어오신 분 있을 텐데요. 제가 왜 작전주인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제가 작전주라고 했던 부분들 전부 다 증거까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주가를 보면 얼마죠? 4,000원대죠. 4,000원대. 4,000원대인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 매집을 어디서 진행했냐면요. 매집을 여기서부터 진행을 했습니다. 아, 선생님 근데 거래량이 많이 없는데요. 거래량이 많이 없어서 요거 매집을 위에서 진행한 거 아닌가요? 거래를 터트리면서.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매집을 해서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닌가요? 주가 더 가는 거 아닌가요? 했을 텐데 절대 아니에요. 이거 매집 아닙니다. 이거 절대 매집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얘네들은 이 1,700원대 매집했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얘네 유통주식이 얼마죠, 여러분들? 유통주식이 1억 1천만 주죠. 총 상장 주식은요 1억 2천만 주인데요. 지금 유통되는 건 얼마요? 1억 1천만 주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최대 주주가 지분을 아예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럼 휴림로봇은요, 이번 연도 뭐예요? 2025년도에 작전하고 마지막으로 하고 버릴 종목이라는 거예요. 야, 개소리 하지 마. 휴림로봇 기술력이 얼마나 좋은데 끝까지 들으세요. 이거 정말 중요하고요. 휴림로봇 잘못 물리면요, 여러분들 인생 종치입니다. 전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이 구간을 보겠습니다. 2024년도 6월 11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 이 회사에 주가는 얼마죠? 3,000원대죠. 3,000원대. 그리고 이때 당시에 주식수는 1억 2천만 주가 아니라요. 몇 주예요? 7천만 주 정도 있었으면 7천, 8천만 주 정도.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거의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2천억 정도 됐어요. 2천억 정도 됐다. 근데 제가 뭘 말씀드리냐고 하냐면 얘네가 이때 유상증자를 진행했단 말이에요. 유상증자가 뭐죠? 돈이 없어서 돈을 빌려서 주식을 주고 뭐요? 돈을 빌리는 증자죠. 그래서 이때 당시를 보게 되면 자, 우리가 기업 분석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쪽을 잠깐 볼게요. 2024년도 6월로 가야겠죠? 0501. 자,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자, 보시면 이때 유상증자 결정을 했습니다. 그죠? 유상증자 결정을 했고 6월 11일에 보시게 되면은 얼마예요? 얼마? 710억. 아니, 회사가 시가총액이 2천억밖에 안 되는데 2천억밖에 안 되는데 증자를 3분의 1이나 진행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주주 배정도 아니에요. 주주 배정도 아니고 뭐요? 일반 공모 증자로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일반 공모 증자. 자, 유상증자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뭐가 있냐면 자, 제3자 배정, 특정인에게 증자하는 거. 요거는 보통 우리가 호재로 봅니다. 시장의 물량이 1년 동안 보호예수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주주 배정 유상증자. 주주한테 먼저 유상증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일반 공모 증자. 이게 최악의 증자거든요. 왜냐면 주주가 아니어도 아무나 참여할 수 있어요. 이게 뭐다? 작전 핵심이다. 자, 회사가 증자를 1,000만 주를 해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주를 증자하는데 주주 배정 유상증자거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면 특정인에게 1,000만 주를 주고 돈을 받아오는 거죠. 주주한테도 마찬가지로. 그럼 주주 있을 때 주식을 더 갖고 올 수 있고 제3자 배정을 갔을 때 주식을 많이 가지고 올 수 있죠. 근데 제3자 배정은 누가 갖고 왔는지 특정되죠. 특정이 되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작전하기에 위험합니다. 자, 주주 배정 유상증자로 1,000만 주를 가져가기에는 내가 주주여야 돼요. 그럼 내가 3,000원대 물량을 들고 있었어야 참여가 가능하다. 근데 일반 공모 증자는요, 내가 주식이 한 주도 없고요. 내가 외부인이라도 뭐 할 수 있어요? 증자에 참여할 수 있어요. 즉, 돈만 주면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 매집의 정의가 뭡니까? 매집의 정의. 저가로 많이 물량을 모아서 주가를 올려서 뭐 하는 거예요? 비싸게 매도하는 거죠. 맞죠? 이게 매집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일반 공모 증자로 뭘 한 거냐면 매집을 한 겁니다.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이렇게 매집을 한 거예요. 얼마를? 3,500만 주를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가 뭘 볼 거냐면요. 정정 유상 이제 결과적으로 정정 유상증자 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됐을 때 어떻게 됐냐? 1,700원에 마무리가 됐고요. 자, 총 얼마? 총 590억 원을 뭐 했다? 590억 원을 증자했다라는 겁니다. 주식수 얼마? 3,500만 주. 주당 얼마? 1,700원에. 자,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세력들이 1,700원에 3,500만 주를 쓸어갔다라는 거예요. 쓸어갔다. 아, 선생님, 근데 일반 공모 증자라고 하면 세력들 말고 일반 사람들도 공모했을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응? 왜 무조건 세력들이 사갔다고 생각하시나요? 3,500만 주 중에 일반인들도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휴림로봇 주가가 4,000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증자에 참여할 수 있잖아 생각을 하겠지만 휴림로봇 주가가 2,600원이었고요. 2,600원이었고요. 증자 금액 얼마? 1,700원입니다. 근데 주가 위치가 어때요? 주가 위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증자 발표를 하고 계속적으로 주가가 빠지는 그림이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누가 유상증자에 참여합니까? 머리에 총 맞지 않는 이상. 그리고 휴림로봇이 대기업도 아니고 완벽한 적자 기업의 최대주주 지분율도 6%, 물론 희석됐겠지만 6%밖에 없는 이딴 회사, 실적도 안 나오는 이딴 회사에 누가 일반 공모로 증자를 참여합니까? 머리에 총 맞지 않고서야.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을 하나 보셔야 되는데 뭐가 놀랍냐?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잘 보시면요.
말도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 들으시면 놀라실 텐데. 자, 그러면 3,500만 주를 주당 1,700원에 모집을 했다 합시다. 그러면은 참여를 사람들이 안 하면 청약률이 어떨까요? 청약률이 당연히 없겠죠. 청약을 안 하겠지. 머리에 총 맞지 않고서야 청약을 왜 해요? 맞잖아요. 청약을 안 하겠죠. 근데 와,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은 머리에 총을 맞은 사람들이 정말로 많은지, 자, 우리가 자율공시 결과를 봤는데 와, 일반 공모로 3,500만 주를 매집하는데 얼마? 190%가 청약률 달성해 청약률이 200%라는 거예요. 3,500만 주를 모집하는데 자, 7천만 주가 쏠렸다. 어? 아니 700 아니 590억 모으는데 돈이 1,200억이 몰렸다라는 거예요. 휴림로봇에 청약하려고. 어? 휴림로봇처럼 좋은 회사에 청약하려고 어떻게? 1,200억이 모였다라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휴림로봇에 이렇게 누가 청약을 해요? 어떤 머리에 총 맞은 사람들이 뭐예요? 작전 세력들이 청약해서 뭐 한 거다? 주식을 많이 가져간 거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3,500만 주를 예를 들어 모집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일반 공모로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한 1,500만 주를 공모를 했어요. 정말로 그냥 물려있던 주주나 이런 사람들이. 그리고 2천만 주는 세력들이 청약을 했어요. 자, 그러면 아까 3,500만 주 중에 공평하게 일반 주주가 1,500만 주 가져가고요. 세력들이 얼마? 2천만 주 가져갑니다. 근데 세력들이 원하는 건 이건 아니잖아. 왜? 3,500만 주 내가 다 갖고 가고 싶은데, 이 많은 주식수 내가 3,500만 주 1,700원에 싹 다 매집하고 싶은데, 그럼 뭐예요? 청약률을 올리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1,500만 주를 가져가기로 했어요. 3,500만 주 중에 가져가기로 했어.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세력이에요. 근데 내가 청약률을 올리잖아요. 내가 지금 여기에 7천만 주 모집됐잖아. 내가 4,500만 주를 뭐 하는 거야? 4,500만 주를 공모에 참여해요. 예를 들어. 그리고 아니다. 5,500만 주. 5,500만 주. 세력이 5,500만 주를 참여하고요. 개인들은 그대로 1,500만 주만 참여해요. 그럼 청약률이 100%일 때 개인들이 1,500만 주를 가져가겠지만 청약률이 200%로 올라가게 되면 뭐하냐면 균등 배분이 아닙니다. 청약 대금을 많이 입금한 사람 순번으로 잘라 더 줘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1,500만 주를 청약을 했지만 경쟁률에서 밀리기 때문에 개인들이 가져갈 수 있는 거 얼마? 거의 500만 주밖에 안 됐을 거라는 거예요.
왜? 돈을 더 많이 밀어 넣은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가니까. 그러니까 3,500만 주 청약 중에 세력들이 돈을 더 많이 밀어 넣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세력들이 한 3천만 주 가져가고 개인들이 500만 주 정도 가져간 거다. 이 정도 매집한 거란 말이야. 1,700원에. 그럼 이건 뭐예요? 계획된 작전이다라는 겁니다. 계획된 작전. 그 제가 여러분 뭐라 했어요? 이게 작전주다. 작전주. 계획적으로 움직인 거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자, 이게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그럼 세력들은 밑에 구간에서 얼마를 매집한 겁니까? 얼마를? 3천만 주를 매집한 거예요. 아니 보수적으로 2천만 주 매집했다 칩시다. 근데 여기서 뭐 했어요? 딱 일반 공모 청약한 사람들, 1,700원 청약한 사람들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물량 받아냈단 말이에요. 보여요? 여기서 야, 너희 청약했는데 주가 많이 밀렸지. 야, 너희 봐봐. 너희 1,700원에 청약했는데 주가 봐봐 얼마야? 1,000원이야. 너희 얼마 손실이야? 지금 마이너스 40% 손실이지. 내가 너희 탈출시켜줄게. 너희 본전 줄 테니까 매도하고 꺼져. 1,700원에. 뭐 했어요? 1,700원에 물량 흡수했죠. 그쵸? 그럼 여기서 3천만 주 정도 매집했을 거예요. 2,500, 3천만 주도 매집했을 거고, 여기서 올리면서 1차적으로 어떻게? 3,500만 주 중에 제가 봤을 땐 1,000만 주 정도 덜었어요. 그럼 얼마 남았겠어요? 2천만 주 남았겠죠, 물량. 다시 뭐 했어요? 다시 2천만 담았어요. 다시 이 구간에서 물량 뭐 했다? 다시 담았다. 여기서 제가 봤을 때 한 2천만 주에서 제가 봤을 땐 1,000만 주까지는 안 되고 한 500만 주 정도 담았습니다. 그럼 얼마요? 2,500만 주 있었겠죠. 지금 예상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또 올라갔지. 여기서 뭐요? 여기서 1,000만 주 정도 털었어요. 1,000만 주까지 안 될 것 같아요. 500만 털었을 것 같아요. 500만 주. 그럼 지금 몇 주 있어요? 2천만 주 있죠. 2천만 주 있죠. 그 지금 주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고 있죠. 그죠? 그럼 여기서 지금 얼마 털었을까? 여기서 500만 주 정도 털었겠죠. 그럼 지금 몇 주 있어요? 1,500만 주 정도 있을 겁니다. 요 나온 물량 어떻게 해야 돼요? 올려서 팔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될 거냐면 얘네 평단가 얼마라고요? 1,700원에서 2,000원이죠. 그럼 1,500만 주 남았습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올리면서 매도를 할 겁니다. 올리면서 매도를 할 거고, 지금 구간에서 일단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얘네들이 만약에 잔여 수량이 500만 주 정도 남았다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올렸는데 500만 주 남았다, 예를 들어서. 근데 이 500만 주 더 올려서 털려고 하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남은 500만 주 때리고 밑으로 팔 겁니다. 밑으로 팔아서 잔여 물량 처리하는 헤드앤숄더 패턴, 이런 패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건 뭐다? 휴림로봇 작전 세력들이 물량을 터는 구간으로 가고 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바라봐야 되는 점, 이게 저의 시나리오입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을 것이다 라는 게 제 시나리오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시나리오를 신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제가 여태까지 분석을 하면서 휴림로봇 다 맞췄기 때문이에요. 정말로. 자, 봐봐요 여러분들. 이 1700원대에 제가 휴림로봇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휴림로봇. 자, 치면요. 자, 1월 7일 쭉 나옵니다. 보면은 여기 1월 7일이거든요. 이 구간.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우리가 휴림로봇 뭐 했다? 매수 타점 나갔다. 얼마? 1월 7일에 1,700원대죠. 매수 타점 나갔다. 자, 뭐라 했어요? 매수 타점 나가서 영상 찍어봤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 꼭 봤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부터 휴림로봇 어떻게? 계속 브리핑 드렸습니다. 계속 브리핑. 자, 1월 22일에도 휴림로봇 관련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휴림로봇 기사 떠도 안 오르죠? 안 오르죠. 그럼 개인들이 어떻게 생각한다? 아, 진짜 기사 떠도 주가는 올라가지 않네. 진짜 개잡주 쓰레기다. 더러워서 나간다. 세력들은 뭐예요? 다른 로봇주 올라가는데 안 올려주고 누르면, 기사 떠도 누르면 알아서 나가겠지. 여기서도 뭐예요? 내보낸 거예요. 다른 로봇주 다 가는데 휴림로봇 기사 떠도 안 보냈거든요. 뭐요? 개인들 내보냈다. 뭐요? 시간 싸움이라는 거예요. 유통주식의 3분의 1을 매집한 세력들이다. 작전 세력이 쉽지 않은 놈들이다. 종목은 엄청 많으니 지켜봐라. 그죠? 어떻게 됐어요? 1월 22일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다? 바로 슈팅 나왔죠. 그죠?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구간대 봐봐요. 2월 18일. 자, 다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다 보여드릴 거예요. 자, 2월 18일 구간에 우리가 뭐라고요? 단기적으로 분할 매도. 뭐요? 휴림로봇 4,000원 가기 전에 뭐 한다? 분할 매도 진행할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에 주가가 눌렸습니다. 그죠? 여기 주가 어떻게 됐어요? 눌렸어요. 왜? 시간의 한가 왜 갔어요? 시간의 한가 왜 갔어요? 자, 요거 때문에 일반 공모 증자에서 시간 하한가 갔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 그래서 이때도 뭐라 했어요, 제가? 시간의 한가, 휴림로봇 물타기 또는 추가 매수, 장난질 오지게 친다. 그쵸? 휴림로봇 사채 취득 전용 523지 또는 속지 마라. 아무 의미 없다. 악재로 뭐 하는 거다? 개미 터는 거다. 개미 터는 거. 요런 식으로 뭐요? 요런 식으로 휴림로봇 악재 나왔죠. 악재 나오면서 어떻게? 개미 털어주는 그림. 개미 털어주는 그림. 여러분께 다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악재 기사 후에 3배가 올라가는 종목들을 봐라. 요거 리튬주 같은 경우도 악재 기사 이후에 3배 올리는 그림 뭐요? 요렇게 작전주 흐름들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서 제가 일부러 휴림로봇 이때 영상 안 찍어드렸어요. 왜? 세력들이 개미를 털고 있는데 영상 찍으면 어떻게 해요? 개미 못 털겠죠. 그쵸? 제가 여기서 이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6월 20일 날 휴림로봇 이제 개미를 다 턴 것 같다. 단기적 슈팅 나올 것 같아서 영상 찍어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린 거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제가 휴림로봇 보면은 정말 다 믿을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은 휴림로봇 고슈팅 타이밍 나올 듯 하다. 중요 자리 마감하면 영상 올려드리기도 했으니 아마 오늘 올라갈 듯 하다. 뭐요? 이 자리죠. 이 자리. 주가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바로 슈팅 나왔어요. 바로 슈팅. 그리고 제가 또 바로 간다 그랬어요? 아니요. 눌림목 나오고 나서 움직일 거라 그랬고 여기서 어떻게 했어요? 이 자리. 이 자리 근처. 어디죠? 이때요. 요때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중요한 자리들을 돌려주고 있다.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언제? 8월 달에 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신뢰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태까지 흐름으로 제가 봤으면은 보시면은 자, 봐봐요. 자, 8월 7일. 8월 7일 어디죠? 8월 7일. 자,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자, 이 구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구간에서 자, 세력들이 돈을 쓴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지기는 힘들 것 같다. 고점 대비 35% 적절한 조정폭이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도 보게 되면 뭐예요? 휴림로봇 돈을 쓴 구간이 돈 쓴 구간 지켜내고 있다. 그리고 8월 25일 휴림로봇 한 파동 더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오면 분할로 정리하겠다. 여러분들이 가격을 보시면 다 알 겁니다. 얼마요? 2,500원이죠. 그죠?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한 번 더 올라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죠? 남은 물량 어떻게? 더 올라가면 정리할 거다. 이거는 세력주고요. 작전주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말씀드릴게요. 작전주예요. 작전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이고요. 지금 최대주 지분율 몇 프로 있죠, 여러분들? 최대주 지분율 몇 프로 있어요? 6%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이번 연도에 휴림로봇 진짜로 보여주고 주가 올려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대가리 깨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휴림로봇 물리잖아요. 절대 탈출 못합니다. 왜? 이 종목은 상폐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요. 마지막 작전이에요. 마지막 한탕 해먹고 끝내려는 종목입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영상 찍기 전에 뭐라고 했냐면 제가 오늘 휴림로봇 주포 머리 찢는다. 영상 꼭 시청 바랍니다. 그러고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12시 34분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52분입니다. 여러분들이 호응도를 보시면 알 거고요. 그 다음 제가 원전주 정말로 엄청나게 저점부터 맞추고 있죠. 제가 오늘도 아침에 정말 원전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야무지게 증명하고 있다. 따봉 부탁한다. 따봉 보여? 800개.
정말 누가 보면 프로그램이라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정말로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참여하고 계신 거고 7,900명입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릴 거냐? 휴림로봇 여기서 더 갈 수는 있으나 뭐 해야 된다? 신규 진입에 대한 관점보다는 매도 타이밍에 대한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신규 진입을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반드시 중요 라인들을 체크하셔라. 5일선을 타고 가기 때문에 이거는 5일선, 21선 때리면서 올라가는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이 나와도 중요 구간 이탈하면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되고요. 올라갔을 때도 분할로 매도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휴림로봇 내가 들고 있다. 무조건 들어오세요. 무조건 들어오시고요. 제가 위쪽에 여러분들 번호 남겨놓을 겁니다. 몇 번이요? 위에 번호 010 9201 6329. 자, 이쪽으로 여러분들 뭐라고 남기면 돼요? 휴림. 휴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 전부 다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휴림로봇 무조건 대응 준비하세요. 앞으로 한 달, 두 달 더 갈 수 있습니다. 주가 정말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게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이 회사는 뒤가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 회사는 뒤가 없으면 작전 세력들이 마지막 한탕하기 위해서 끌고 올라온 종목이고요. 정말 피날레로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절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고 매도 타이밍 잡아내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쪽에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 9201 6329 여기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입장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릴 거고요. 영상 설명창에 텔레그램방 링크 있습니다. 링크 타고 꼭 들어오셔서 휴림 남겨놓으셔서 몇 타이밍 잡으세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들어오고 물려서 손실난다? 여러분 책임이요. 여러분 책임. 정말로 1,700원부터 잡아드렸잖아요. 휴림로봇 그죠? 제가 오늘 진짜로 모든 걸 다 오픈하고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했고 어떻게 물량을 털고 있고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 거고요. 반드시 휴림 남기셔서 들어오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죠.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가 있다. 요거 잡아가라. 엔비디아 관련 로봇주 이거 잡아가라 말씀드리죠. 이거 그죠? 황제주 시총이 낮긴 해요. 시총이 낮긴 하기 때문에 제가 많은 사람 드릴 수 없고요. 하루에 몇 명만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황제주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황제주 또 뭐냐면은, 자, 이 황제주가 뭐냐면은 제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로봇 관련주입니다. 로봇 관련주인데 엔비디아 관련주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일단 요 종목인데요. 제가 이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서 바닥에서 뭐요? 추가 매집 후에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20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좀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정말로 매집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들 제가 분명하게 체크해 보셔라 말씀드릴 건데, 지금 살짝 제가 수정을 좀 하면 이게 여러분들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저 화면이 이탈이 나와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 거래량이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보시면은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지만 내려올 때도 이 장파동에서 거래가 터져도 이 정도 거래밖에 안 나왔죠. 근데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 바닥에서 거래가 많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돌리고 있다. 즉 이 구간에 있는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장악을 하면서 내려왔고 지금 구간에서 마지막 흔들기 단계 들어가 있다. 장기 이평선 돌리잖아요. 그죠? 상승 탄력 나오기 일부 직전 꼭 체크해 보셔라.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후회하실 거고, 이 부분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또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랑 똑같은 차트들의 앞으로 이전에 움직임을 보여드리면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이거든요. 보시면 얘 봐봐요. 이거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인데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해서 3배가 주가가 올랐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누르면서 뭐요? 누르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줘요. 하락형 매집 패턴. 올리면서 매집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시키면서 또 매집하고, 공격형 매집과 하락형 매집 두 번이 진행이 됐고, 여기서 뭐요? 여기서 앞에 구간 물량을 잡아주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구간의 물량을 잡아주는 것 자체가 보다 이상하다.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여기까지 안 올린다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거 종목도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그죠? 여기서부터 6배가 올라갔다. 6배, 7배. 이거 보시고 또 이거 봐봐요. 얘도 똑같죠? 이 친구는 셀바스 AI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공격형 매집 이후에 하락형 매집. 그죠? 똑같이 보여주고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전고점 구간의 물량을 장악해주면서 어떻게 돼요? 이것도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아주 강하게. 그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제발 제발 미리 좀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황제라고 남기시면 공유 드릴 거고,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뭐예요? 로봇 관련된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감히 예언합니다. 앞으로 로봇주가 5배, 6배, 7배 폭등 나오는 종목들이 등장을 할 거예요. 지금 잡아가셔야 돼요. 로봇주. 나중에 잡아가면 못 잡아요. 지금 꼭 잡아가시고 위쪽에 010-9201-6329 이쪽으로 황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 드릴 거니까 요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